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길 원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기 원합니다. 삼 절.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어, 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팔십칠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유다의 왕 아사, 아사랴 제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브가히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북이스라엘 열일곱 번째 왕 브가히야에 대한 기록입니다. 별로 이름도 잘 기억하지 나지 않는, 아무 별 뭐, 어, 특별한 일도 없고 가치도 없고 그렇지만 역사이기 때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십삼 절에 보니까 유다 왕 아사랴 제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어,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간 다스리더라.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어느 사람 일주일에 했고요. 어느 사람은 뭐 이 년, 어느 사람은 십 년, 육 개월, 한 달짜리가 맞습니다. 그 정도로 나라가 안정되지 않았다는 거죠.
유다의 왕 아사랴가 집권한 동안 북이스라엘에서는 왕이 무려 여섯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아사랴란 남, 남유다 <clears throat> 왕이 집권한 동안에 북한의 북쪽에는 무려 여섯 번이나 왕조가 바뀌었습니다. 이는 북이스라엘의 정치적인 정세가 아주 매우 불안했음을 의미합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밀한 공통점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 보조되었던 남유다는 그래도 평화를 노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 금송아지와 이방의 우상 섬기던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시대 이후 급변하는 세계 정치의 소용돌이 속에서 아주 불안불안했습니다. 북아히야가 통치하던 때에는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나라들 의지하는 북이스라엘 백성들 책망하면서 <coughs> 음탕한 고멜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며 신앙이 회복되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회개하지 않고 이십사 절에 기록된 것처럼 여전히 금송아지와 우상 섬겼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최악의 영적, 도덕적, 정치적 암흑기였습니다. 그렇게 타락하자 반역의 세력들이 여기저기에서 틈만 나면 일어났습니다. 호시탐탐 권력을 넘보았습니다. 그러다 힘이 센 쪽이 나라를 지배하고 그리고 더 힘이 센 쪽으로 나타나면 또 반란 일으켜 왕조를 바꿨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얼마나 그러니 나라가 얼마나 혼란스럽고 위태위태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나라도 그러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나라가 하나님을 등지면 오래가지 않아 분명히 망합니다. 잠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사용하여 다른 나라보다 흥하는 것 같다가도 머지않아 곧 망하고 맙니다. 사탄의 권세를 인간의 지혜와 힘으로 이길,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뜻 안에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인간의 지식과 경험과 이상 따라 환경 따라 사람 따라 내 이익 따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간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어떤 문으로 들어가 어떤 길을 걷고 계십니까? 우리 모두 생명 문으로 생명길 걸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오 절에 반역을 일으킨 베가를 그 장관이라고 그의 지위를 밝히고 있습니다. 베가 장관이란 직책은 원래 왕의 병거와 관련이 있는 자리였습니다. 당시 왕의 병거에는 세 사람이 탈 수 있었습니다. 왕을, 말을 모으는 병사와 왕, 그리고 왕의 방패와 무기를 들고 다니는 로 군, 군마 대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 갑작스럽게 이상 행동하게 되면 왕의 중심 잃고 병거에서 너 떨어질 수 있어서 그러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로 군마 대장은 왕의 병거를 탈 때 항상 왕의 뒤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군마 대장은 평소에 왕의 경호를 담당하는 부관으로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러므로 장관이란 베가의 직책은 그가 브가히야로부터 무한한 신임받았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처럼 브가히야의 신임을 받은 베가가 브가히야를 배반하여 그를 죽이고 왕위를 찬탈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측근으로부터 배반당한 것은 브가히야만 아닙니다. 앞에서도 언급한 바와 같이 북이스라엘 역사는 반역 역사입니다. 그것도 대개 왕의 최측근 인물의 군사 반란이었습니다. 브가히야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군마 대장을 인선할 때 신중에 신중, 아주 믿을 사람, 믿을 사람, 믿을 사람, 그래서 뭐 지어, 지연, 학이연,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다 해서 나를 이 사람은 절대로 배신하지 않을 것이다. 이 사람은 나를 절대로 배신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믿는 사람 뽑았겠죠. 다른 능력보다 충성심을 기준으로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베가는 자신의 주원인 브가히야를 배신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상에 믿지 못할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우리가 시저가 암살을 당할 때에도 브루투스 너마저. 시저는 브루투스를 양아들로 삼았거든요. 가장 사랑해줬거든요. 그런데 그 가장 시저가 가장 믿었던 브루투스가 시저를 암살했습니다. 죽으면서 브루투스 너마저 해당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다고 해서 사람을 전혀 믿지 말고 불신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만일 사람이 사람을 믿지 못하고 산다면 이 세상은 그야말로 지옥처럼 될 것입니다. 다만 다른 사람을 믿되 인간은 본질적으로 신뢰 대상이 아니므로 전적으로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실한 사람이라도 때에 따라 자신의 능력을 넘어선 일을 당할 때 어쩔 수 없이 사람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에 능히 하지 못할 일도 없으시고 결코 사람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오늘 나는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며 사는지 스스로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를 통해 참되고 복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람은 섬긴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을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또 성도로서 목회자로 사람 믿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늘 붙들고 계시도록, 그분이 늘 성령 안에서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이 사람다운 삶을 살지 짐승 같은 생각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십오 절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레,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북이스라엘 열일곱째 왕 북아히야는 베가의 반란으로 제 이 년 만에 허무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반란은 북이스라엘 역사 이백 년 동안 무려 아홉 번이나 왕조가 바뀌었습니다. 열구 명, 열아홉 명의 왕 중에서 여덟 명의 왕이 암살되었고 평균 이 대 한 번씩 왕조가 교체되었습니다. 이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다윗의 후손 옷이 단일 왕조로 유지되었던 남유다와 대조된 것으로 하나님 없는 세속적인 권세와 권력이 얼마나 허망한지, 하나님 없는 세상은 얼마나 다투고 다투고 나, 나, 나 자기만 따지는지를 우리에게 여실하게 확실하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이라고 하는 자리가 절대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시지 않는 왕에는 언제 반역이 일어나 암살당하게 될지 모르는 항상 아슬아슬한 낭떠지 해서 칼을 끝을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폭정을 일삼게 되고 이로 인해 더 많은 적을 만들어 결국엔 반란으로 목숨이 잃습니다. 모든 사람 믿지 못하니까 자기 믿는 사람을 통해서 계속 암시하고 감시하고 감시하고 비판하고 죽이고 죄를 뒤집어 씌우고 누를 놈이 만들고 계속 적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나중엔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어요. 자기가 필요할 땐 이 사람과 연합하고 이 사람과 짠이 좋고 했지만 자기 이용당하면 끝나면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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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자기 믿을 사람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욱더 폭군이 되고 더욱더 불신하게 되고 더욱더 자기를 믿게 되고 더욱더 죄 가운데 결국 자승자박, 자기가 죽을 꾀를 자기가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폭정을 일삼게 되고 그로 인해 더 많은 적을 만들어 결국에는 반란으로 목숨을 잃습니다. 이는 북이스라엘 역사뿐 아니라 세계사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북이스라엘 역사뿐 아니라 그렇습니다. 왕이 율법을 무시하고 어, 왕이라고 하는 자도 하나님의 율법을 아, 주야로 묵상하며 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최고 왕인 다윗은 죽음을 앞두고 아들 솔로몬에게 당부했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이 절 삼 절 보니까 내가 이제 세상 사람이 가는 길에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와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 하든지 형통할 것이다. 반면에 하나님 말씀을 떠나면 네가 어디로 가서 무엇을 해도 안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이 말씀대로 삶으로 하나님께 은혜 받았고 그의 아들에게 확신 갖고 유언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갑시다. 그러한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크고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자손들이 여러분을 본받아 여러분의 가문 더욱더 복된 가문으로 세워나갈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극히 혼란스럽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습니다. 탄핵이냐 아니냐. 또 이제 탄핵당할 위기에 놓인 지도자가 어떤 짓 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계속 불안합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 대통령 돼가지고요, 그냥 정말 세계 각국에서 빨리 트럼프하고 손잡고 트럼프로부터 트럼프로부터 자기 나라를 지키고 경제적 이익을 얻고 군사적 도움 받으려고 아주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 티비 보니까 이, 이, 이런, 이번, 이번에 비상계엄 때문에 우리나라 그 기업들 백팔십 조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연말이면 대개 사람들이 그래도 마음을 놓고 그래도 뭐 송년회도 하고 행사도 많기 때문에 서민들, 어려운 사람들, 보통 사람 그래도 연말에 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고생했던 것을 그 정도 많이 할 수 있는데 가장 연말에 아주 풍성스럽고 풍성하게 돈을 쓰고 그 다음에 즐겁게 보내고 한 해를 잘 보내고 새해를 마감하고 수출도 연말에 제일 많이 됩니다. 그래서 수출을 많이 하고 있어 그래서 그러고 있는데 이 시대에 이랬으니 나오는 게 한숨뿐입니다. 자영업자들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제가 어제 그제가 뉴스 보니까 그 어, 분당에 가게가 삼분의 일 정도가 지금 폐업할 지경이라고 합니다. 분당, 천당 밑에 분당같이 그런 좋은 도시도 부자 동네도 이럴 때 하물며 서민 사는 가난한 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빨리 이당 저당 관계없이 빨리 나라가 안정되고 올바른 지도자가 세워져서 이 나라가 정말 하나님 보시 아름다운 나라, 다시 무당들, 점쟁이, 중 이런 것들이 나다니지 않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 지배하신 하나님의 나라 백성다운, 그래서 세계에 가장 선교 많이 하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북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봅니다. 북이스라엘 계속 어려워지고 어려워지고 반란 일으키고 또 혁명 일으키고 또 여러 가지 나라가 어지럽기 때문에 나라가 급속히 쇠약해져서 이제 아수르에서 망했습니다. 주님, 저희들 북한과 대치하고 이 시대에 또 미국 대통령이 새로 들어왔고 여러 가지 전쟁과 전쟁, 기근과 기근, 그다음에 자원전쟁, 인플레이션, 여러 가지 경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다시는 무속하는 사람들이 지도자 되게 하시고 무속한 사람들이 앞장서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세움받은 사람이 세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에 평안을 주옵소서. 정치, 경제, 군사가 안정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